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TV조선과의 전속계약을 종료하고 개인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송가인의 소식을 전하는 공식 유튜브 채널입니다. 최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국민 가수가 다양한 음색을 선보이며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무대에 대한 투자 가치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방송에서 한 스태프가 국민 가수 촬영 현장에 대한 특별한 정보를 공개하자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해당 직원이 자신의 블로그에 사연을 공개하자 팬들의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해당 스태프의 공개 내용은 송가인 선배에게 무리한 말을 해서 탈락한 한 참가자의 사연이었습니다. 참가자의 안전을 위해 참가자의 이름은 기밀로 유지되었으며 이로 인해 시청자들의 궁금증이 더욱 커졌습니다. 첫 방송에서 A 참가자는 송가인 선배의 노래를 불렀으나 심사위원들의 하트를 받지 못했습니다. 이로 인해 A 참가자는 무대에서 화를 내고 실수를 하며 송가인 선배를 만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심사위원 이범수가 송가인 선배의 노래를 선택한 이유를 묻자 A 참가자는 충격적인 대답을 했습니다. 이 노래가 별로라서 선택받지 못한 것이 아니라 표현 방식이 좋지 않아서입니다. 라고 답한 것입니다. 이 답변을 들은 가수 김범수는 크게 화를 내며 송가인 선배님을 만날 기회가 있다면 미안하다고 전해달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스튜디오 분위기는 굉장히 조용했고 김범수와 A 참가자의 반응에 모두가 긴장했습니다. 동시에 촬영장에 있던 시청자들은 김범수가 송가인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 목소리를 높인 것에 동조했습니다. 송가인 팬들의 분노는 너무 커서 비하인드 스태프들은 A 참가자의 사연을 공유한 게시물을 하루 만에 삭제해야 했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에 참여하든지 참가자들은 노래를 선택하기 전에 신중하게 검토해야 합니다. 자신의 음색과 어울리지 않는 어려운 곡을 선택하는 것은 무대 연주에 실패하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동시에 가수 김범수 역시 불후의 명곡을 만든 모든 선배님들에게 경의를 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 뉴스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만일 이 동영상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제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